네, 안녕하세요. 무슨 말입니다. 자, 124019입니다. 124019. 자, 124019의 GT2 버전입니다. 자, 1대 12 버기고요. 그 다음에 레이스 가능하고요. GT2에다가 7.4V 2000mm. 그 다음에 550 모터 삼성 서보가 굉장히 빠르고요. 자, 가감속 볼까요? 자, 속도. 자, 이게 깡통 모터 변속기 뭐 이렇게 있는데 얘는 깡통 모터라고 할 수 없어요. 550이니까 굉장히 힘 좋은 거에다가 변속기하고 서보가 약간 좀 맛이 가면서 조종기도 기본 조종기다 보니까 너무나 안 좋죠. 그래서 이 조종기도 훨씬 더 괜찮고 자, 잘 주행되는 제품으로 자, 주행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팅이 굉장히 잘 됐고요. 쇼 또한 엄청나게 세팅이 잘 되는 쇼이 되었습니다. 쇼크로 세팅되어 있어요. 기본 쇼이 엄청나게 좋아요. 자, 안에 내용물 보시 깜짝 놀랐죠. 자, 독립적으로 나온 서보랑 독립 변속기. 자, 변속기도 그냥 변속기 아니라 자, 1069 변속기 되게 좋은 변속기고요. 자, 배터리, 그 다음에 LED, 서보, 모터 50. 자, 기본에 가지고 있던 제품과 시합을 해보면 확연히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세팅 잘 되어 있고요. 뒤에 삐삐까지 달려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모든 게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거의 자, 레이스하기에도 손상이 없는 제품인데, 자, 저희 RCF 뒤쪽에 제가 미니 경기장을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마 3월 달부터 슬슬 예, 그다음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선수를 해가지고 선수들을 지금 만들까 합니다. 자, 큰 차는 아니지만 작은 차지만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차 124019 RCF에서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고 세팅 제대로 한번 받아보세요. 레이스 바로 가는 제품, 그냥 제품이 아닙니다. 자, 튜닝된 제품이에요. 오케이.